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시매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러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네 이름이 무엇이냐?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더라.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시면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 하나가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큐티를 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 귀신이 내 삶에서 떠나는 게 좋은 일입니까? 나쁜 일입니까? 반대로 예수님이 나에게 오시는 사건은 좋은 사건일까요? 안 좋은 사건일까요? 우리가 성경을 묵상할 때 가장 안 좋은 습관이 뭐냐면 think를 안 하고 막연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오시는 건 좋은 일이겠지. 또 귀신이 나에게서 떠나는 것도 좋은 일이겠지. 막연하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귀신이 떠나는 게 좋은 사건 같으면 사람들마다 귀신과 등지고 살 텐데 현실을 보면 안 그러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점집에 가서 영적인 존재에게 뭔가를 물어보는데 결국 내가 미래를 물어보는 그 영적 존재의 실체가 뭡니까? 귀신입니다. 다시 말해서 많은 사람들이 귀신과 대적하는 게 아니라 귀신에게 찾아가는데 대선처럼 중요한 일이 있으면 있을수록 귀신에게 더 매달리는 거예요. 사람들이요, 귀신 싫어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예수님을 만나는 건 좋은 사건일까요? 만약에 실제로 그렇다면 사람들 다 교회 다녀야죠. 그런데 안 그러거든요. 오히려 사람들은 예수님보다 귀신에게 찾아가는 걸 더 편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건 왜 이러냐 이거죠. 그래서 이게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인데요. 일단 귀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말씀을 보면 귀신 들린 자의 특징이 하나 나옵니다. 그게 뭡니까? 물론 귀신이 그를 해치기도 하고 무덤 사이에서 살게도 하는데 문제는 귀신이 사람에게 쇠사슬을 끊는 힘도 준다라는 거예요. 귀신에게 이런 권세가 있습니다. 바로 이거죠. 여러분, 왜 사람들이 귀신이 싫어도 귀신과 결별하지 못하냐면요. 사탄이 아직은 공중권세를 잡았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성공하게 하고 행복하게 살게 해줄 권력을 귀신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귀신과 친해져서 성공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어떤 기업에서 한 직원이 직장 내 괴롭힘을 당하다가 너무 괴로워서 극단적인 선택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 직원을 죽을 만큼 힘들게 한 사람이 누구냐면 그 직장의 임원이었는데, 그분의 일하는 방식을 들어보니까 직원에게 극도의 모멸감을 줘서 정신을 조종하고 극한까지 몰아붙여서 성과를 짜낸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뭐냐면 그 과정에서 사람들이 괴로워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직원들의 괴로움에 대해서 이 임원이 일말의 공감을 못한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고통스럽든 말든 쥐어짜서 성과를 내는 거예요. 이게 소시오패스나 사이코패스 기질이 있는 건데요. 우리는 생각하길 사람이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싶잖아요. 그런데 제가 봤던 놀라운 연구 결과가 뭐냐. 영국에서 국민들 중에 사이코패스로 태어나는 사람이 1% 정도 되는데 대기업의 임원 경우에 사이코패스 성향의 사람이 임원 중에 5%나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뭘 말해줍니까? 사이코패스가 된다는 건, 그리고 잔인해진다는 건 귀신이 주는 힘인데 귀신이 주는 힘으로 얻는 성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남의 고통에 체휼되지 않고 잔인해지면요, 대기업 임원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이게 귀신 들린 사람이 쇠사슬 끊는 힘을 가졌다는 말의 뜻이에요. 반면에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만났을 때 일어나는 두 가지 일이 기록되는데요. 첫째로 이 사람은 귀신이 나가면서 가진 완력을 다 잃게 됩니다.
다시 말해 힘을 가졌던 사람이 평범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두 번째 사건이 뭡니까? 11절 이하의 말씀처럼 귀신들이 나가는 대신 이 귀신들이 돼지떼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해서 허락을 했더니 이 귀신들이 돼지 2,000마리를 바다에 몰아넣으면서 돼지들이 몰살을 합니다. 그러니까 귀신이 떠나가면서 동시에 돼지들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적용해 보자면 사도행전 16장 8절에서 바울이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납니다. 그런데 이 여종은 귀신이 주는 힘으로 점을 쳐서 돈을 버는 여자였어요. 그런데 이런 여자가 바울을 통해 예수님을 만나니까 그때 일어나는 일이 뭐겠습니까? 귀신이 떠나는 건 좋은데 돼지떼 같은 점치는 능력까지 사라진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여종이 내 몸에서 귀신이 떠난 걸 좋아했을까요? 싫어했을까요? 결론이 뭐냐 하면 바울이 귀신을 쫓아낸 것 때문에 고소당하고 감옥에 갇힙니다. 왜요? 이 여종은 자유보다 귀신이 주는 돈이 좋았거든요. 돼지가 좋은 거예요. 마찬가지로 예수님 때문에 거라사의 귀신이 떠나가긴 했는데 그 대가로 돼지떼를 잃게 됐습니다. 그러자 마을 사람들이 와서 하는 말이 뭡니까? 17절 말씀처럼 나에게서 떠나달라는 거예요. 이게 뭐죠? 이들은 예수님보다 돼지떼가 좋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진지하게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돼지떼 선물하는 귀신이 좋으십니까? 돼지떼를 다 잃어도 예수님이 좋으십니까? 이걸 다른 측면에서 적용해 보자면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임하시면 내 안에 있는 죄를 인정하고 자백해야 돼요. 그러면 사죄의 은총과 함께 내 안에 귀신이 힘을 잃고 떠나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이게 내 안에 예수님이 오시면서 귀신이 떠나가는 사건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이 땅에서 천국을 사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내가 입 밖으로 죄 고백을 하면 내 이미지를 버려야 되고 내 교양을 버려야 돼요. 그럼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사람은 천국이 좋을까요? 교양이 좋을까요? 많은 사람이 선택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돼지떼 같은 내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이 떠나가시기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현실적으로 예수님이냐 귀신이냐의 선택은 절대로 쉽지 않은 선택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놀라운 결말이 뭡니까? 결국 오늘 말씀에 귀신 들린 자는 예수님을 만나서 자유를 만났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은 완전히 변해서 무덤가에 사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을 증거하는 인생으로 완전히 인생이 역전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귀신과 결별하는 사람이 바로 천국의 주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어떤 대가를 치르고서라도 귀신과 결별하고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냐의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정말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다 얻는 것이 있더라도 귀신과 결별하고 잃는 것이 있더라도 예수님을 만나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돼지떼가 아무리 아까워도 귀신하고는 헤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본문에서 이 돼지떼의 의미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묵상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유명한 거라사 지역에 귀신 들린 사람이 나옵니다. 그런데 처음에 성경이 조명하는 게 뭐냐면요, 이 귀신 들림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조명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귀신 들린 사람을 제어할 수가 없었는데 이유는 이 사람에게 쇠사슬도 끊는 힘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사람에게 힘을 부여하는 군대 규모의 귀신이 이 몸을 장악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군대라는 단어를 원어로 보면 로마 군대의 개념에서 군단에 속하는 규모를 말하는 건데요. 로마 군대에서 군단이란 5,600명으로 구성된 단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사람 안에 5,600마리의 귀신이 들어가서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제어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이 다음으로 조명하는 게 뭡니까? 지금 이 세상에 군대 귀신 들린 자를 제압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인간은 없어요. 여러분, 이건 인간의 힘으로는 못 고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먼저 귀신의 압도적인 힘을 조명하고 그 다음으로는 그와 만나는 예수님의 훨씬 거대한 권세를 조명해요. 그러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어제 예수님께서 바다를 꾸짖는 장면은 오늘 본문과 연결되는 게 더 자연스럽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거대한 귀신의 힘에 제압된 거라사 광인이 왜 예수님을 보자마자 제압당했는지를 이해하려면 바다를 꾸짖는 장면을 알아야 되거든요. 여러분, 유대인을 포함해서 동양인들이 가진 공통적인 의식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세상에서 가장 통제하기 어려운 힘이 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에는 그 큰 나라의 최고 지도자가 될 사람은 반드시 물을 다뤄본 경험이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우연이 아닌 게 최근에 중국의 주석을 역임한 이 장쩌민 후진타오 시진핑의 경우에 전부 물을 통제하는 댐과 관련된 일을 거쳐서 주석이 된 거예요. 그리고 누가복음 21장을 보면 말세의 징조를 어디에서 찾습니까? 바다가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성난 소리를 내면 말세가 온 줄 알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즉 세상에서 가장 통제하기 힘든 존재가 바로 물이거든요. 그런데 오늘 쇠사슬을 끊는 힘을 가진 광인이 바다를 제압하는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그리고 오늘 광인 안에는 군대 규모의 귀신떼가 힘을 합치고 있는데 오늘 예수님이 거느리는 천사의 규모는 얼마나 됩니까? 마태복음 26장 53절에 예수님은 지금 당장 내가 12군단의 천사를 동원할 수 있다고 말씀하세요. 뭡니까? 지금 광인을 만나는 예수님의 뒤에는 12배의 천사 군단이 버티고 있다는 소리예요. 귀신보다 압도적으로 많죠. 그런데 당연히 귀신들이 그 군대를 받겠죠. 그러니까 아무도 제압할 수 없었던 광인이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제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에 어떤 문제도 답이 없는 문제는 없는 거예요. 못 푸는 문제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문제를 주실 때 그 문제의 역할이라는 것은 우리 문제의 답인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역할인 거예요.
이게 사람이 문제의 끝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이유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건 이겁니다. 자, 성경을 보면 어떤 사람이 치유를 받을 때 자기 스스로 걸어와서 치유받은 일도 많지만 아예 그럴 힘이 없는 경우에 공동체가 그들을 예수님께로 데려와서 치유받은 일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봤던 중풍병자의 경우에 그의 치유는 자기 발걸음으로 이루어진 건 아니에요. 그의 곁에는 죽어가는 병자를 살리고자 하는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이 백부장의 하인도 마찬가지죠. 그 하인이 사경을 헤매면서 자기 힘으로 예수님을 찾을 힘이 없을 때 그를 위해 예수님을 찾아온 백부장이라는 공동체가 있었어요. 여러분, 사람이요, 좋은 공동체를 만나고 공동체에 잘 붙어있기만 해도 그때 얻는 영적 유익과 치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이상한 게 뭐냐면요, 본문의 내용으로 미뤄보아 이 사람도 스스로 예수님을 찾을 힘이 없는 상태에서 귀신이 자해를 유도하니까 이 사람이 죽어가고 있었거든요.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이 사람의 심각한 상태를 몰랐냐라고 하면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마을 사람들 중에서 이 광인을 예수님께로 데려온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이유가 뭐냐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이 이 본문을 보시면 사실 진짜 미친 사람은 거라사 광인이 아니라 이 마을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 사람들이 왜 예수라는 해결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려는 노력을 하지 않았는가? 이유는 이들이 사람보다 돼지떼의 정신이 팔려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증거가 뭡니까? 오늘 예수님이 이 사람을 살렸습니다. 그러면 다른 본문을 보면 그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의 표적을 보고 우리 아들도 살려달라고, 우리 부모님도 살려달라고 몰려들었거든요. 그런데 신기한 게도 이 마을 사람들은요, 사람이 살아나는 걸 봤는데 두려워하더니 예수님 보고 마을에서 떠나달라고 요청을 하는 거예요. 왜입니까? 사람이 살아나는 대가로 돼지떼가 죽었거든요. 이 말인즉슨 또 다른 사람이 살아나려면 돼지떼가 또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돼지떼를 살리려고 사람을 살리시는 예수님을 떠나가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서 사실 진짜 미친 사람들이 누굽니까? 예수 만나서 회복된 광인이 아니라 돼지떼 살리려고 사람 살리는 예수님을 쫓아내는 이 마을 사람들이 진짜 더 미친 거예요. 여러분, 사실 군대 귀신보다 더 무서운 게 뭐냐면 사람 목숨보다 돼지떼가 더 아까운 그 탐욕이 훨씬 무서운 정신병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귀신을 죽인 게 아니라 그래서 돼지떼를 죽이신 거예요. 왜요? 이 돼지떼가 마을에 버티고 있는 한 그들 눈에 죽어가는 사람이 안 보이거든요. 이 사람들은 돼지를 살릴 수 있다라고 하면 얼마든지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돼지떼가 버티고 있는 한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날 가능성은 아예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귀신보다 돼지떼를 몰살시킨 거예요.
여러분은 오늘 말씀을 보시면서 귀신보다 더 무서운 게 이 돼지떼라는 걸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오늘 거라사 지역의 모든 사람들이 광인인데 오늘 본문에 나온 한 사람은 귀신에게 사로잡혔어요. 그리고 나머지 모든 사람들은 돼지떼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런데 귀신에게 사로잡혔던 사람은 결국 예수님을 만나 자유함을 얻었는데 돼지떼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예수님도 해결을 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돼지떼가 떠난 게 아니라 예수님이 떠나셔야 됐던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됐던 이유가 뭐냐? 내게 고통을 주고 수치를 주고 내 인생에 상처를 내는 고난은 그 끝에서 예수님을 만나기가 정말 쉬워요. 바로 그게 오늘 귀신이 줬던 고난이거든요. 그런데 오늘 돼지떼가 마을 사람들을 사로잡은 힘이 뭡니까? 등 따시고 배부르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에게 고통 주는 귀신보다 내 배를 부르게 해주는 돼지떼가 훨씬 무서운 귀신인 거예요. 내 배를 배부르게 해주는 돼지떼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여관에서는 자유해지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그렇죠. 예수님을 믿으면 내 배를 채워주는 돼지떼가 죽어야 되는데 세상에 누가 돼지떼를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르겠어요. 귀신 들렸던 사람은 제자가 될 수 있지만 돼지떼에게 사로잡힌 사람은 제자 되는 일이 거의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정말 무서운 건 사실 귀신이 아니라 돼지떼인 거예요. 여러분, 오늘 내 삶에서 제일 해결 안 되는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귀신이 아닙니다. 오늘도 제일 끊기 힘들고 제일 벗어나기 힘든 세력은 내 안에 돼지떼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한 사람을 구원하려고 할 때 반드시 주시는 사건이 뭐냐? 돼지떼가 몰살당하는 사건을 주시는 거예요. 이 돼지떼는 멀리한다고 끊어지는 게 아니고요. 완전히 몰살당하고 내 눈앞에서 사라지지 않는 한 벗어날 수가 없는 게 돼지떼예요. 여러분, 우리 중에 하나님께서 갑자기 물질이라는 돼지떼를 몰살당하게 하시고 나를 산으로 들로 마음껏 다니게 했던 건강이라는 돼지떼를 몰살시키고 갑자기 승승장구하던 내 일터와 사업이라는 돼지떼를 몰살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갑자기. 그런데 왜 그런 사건을 주십니까? 나를 사로잡던 돼지떼가 몰살당하지 않으면 내가 도저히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고 구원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원받으라고 그 소중한 돼지떼가 몰살당하는 사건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내게 고통을 주는 세력에 벗어나기 힘든 게 아니고요. 내게 기쁨 주고 쾌락을 주는 죄를 끊는 게 제일 힘든 거예요. 여러분, 제가 청소년 사역을 할 때 각 가정에 버티고 있는 이 돼지떼를 정말 많이 봤는데요. 아이들이 부모에게 상처받아서 악한 감정이 생길 때 그 통로로 각종 귀신이 역사하거든요. 그런데 이 악한 귀신은 아이들이 사춘기가 될 때부터 복수를 시작하게 하는데요. 저는 오늘 본문이 참 사실적이라고 생각되는 게 이 아이들이 부모에게 할 수 있는 최고의 복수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자기 인생을 자해하는 거예요.
요즘 가장 많이 하는 자해가 게임인데요. 애들이 부모 보란 듯이 공부도 안 하고 밖에 나가 운동도 안 하고 친구도 안 만나요. 그리고 자기 인생이 망가지는 건 상관도 없다는 듯이 부모 앞에서 하루 종일 게임을 하고 그러다가 자고 일어나면 게임하고 이걸 반복하는 거예요. 그런데 부모님이 이걸 막아보려고 용돈을 끊는 쇠사슬로 묶어보는데 그런다고 애들이 게임을 못하는지 아십니까? 아닙니다. 어떻게든 그 쇠사슬을 끊고 또 게임하려고 무덤 같은 PC방으로 도망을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다 부모를 향한 아이들의 복수라는 것입니까? 그런데 아이들이 그렇게 될 때까지 아이들이 지금 자기가 외롭고 고통스럽다고 사인을 안 줬냐? 줬습니다. 그리고 수없이 자기 고통을 표현했을 거예요. 그런데 부모들은 죽어가는 애가 안 보이고 그 아이의 고통에 찬 외침이 안 들리는 거예요. 그냥 그 아이의 성적표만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애들을 쥐어짜는 거예요. 그리고 하는 말이 뭐냐? 이게 다 너를 위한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로 하여금 죽어가는 아이들을 보지 못하게 하는 돼지떼가 있는 거예요. 내 집이라는 돼지떼, 좀 더 노후에 편하게 살겠다는 돼지떼, 성공과 안정이라는 돼지떼, 이런 돼지떼의 정신이 팔려 있으니 죽어가는 애들은 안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정신 차려보면 애가 완전히 망가져서 답이 없는 상황이 왔는데 그런데도 예수께로 안 오고 돼지떼를 지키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봤던 흥미로운 뉴스가 있는데요. 요즘 젊은 아이들이 가장 선호하는 직업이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영상을 찍어서 유튜브에 올렸을 때 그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광고로 돈을 버는 게 유튜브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 수치심을 버리고 자기 몸 망가지는 것도 불사하면서 미친 듯이 자극적인 영상을 찍어내는데요. 요즘 제일 많이 나타나는 현상이 뭔지 아세요? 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돈 버는 사람들이 탈진 현상이 오고 공황장애가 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통장에 찍히는 돈과 나에게 관심 가져주는 사람들의 숫자라는 돼지떼의 정신이 팔리니까 주변 사람 죽어가는 건 아예 안 보이고 내가 죽어가는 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또 저 자신을 봤던 게, 제가 지금 매일 새벽 예배 설교를 올리는데 이게 혹시 영혼 구원이 아니라 내 돼지떼 때문에 열심을 내는 거 아닌가, 이런 제 죄가 보이고 두렵더라고요. 솔직히 설교를 하고 올리면 늘 신경 쓰이는 게 얼마나 많은 분들이 내 설교를 듣고 있나, 그리고 그분들이 좋은 반응을 하고 있나, 이 돼지떼가 제 마음을 사로잡을 때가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하는 모든 사역에서 영혼 구원이라는 이 목적이 사라지면 언제라도 제가 주목하는 그 숫자들은 저의 돼지떼가 돼서 어느 순간 그 숫자 높이려고 죽어가는 사람 희생시키는 괴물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귀신만 쫓아내는 게 아니라 돼지떼도 죽였다는 사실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 말 뜻이 뭡니까? 내가 다시 예수님을 영접하고 죽어가는 사람이 보이려면, 죽어가는 내 자녀가 보이려면 불가피하게 청산되어야 될 내 돼지떼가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보다, 심지어 예수님보다 더 아까운 그 돼지떼가 몰살당하지 않으면 회복이 안 되는 나의 심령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그 돼지떼는 무엇입니까? 오늘 이 아침에 나를 장악한 그 돼지떼를 발견하셔서 그것이 은혜의 강물에 수장되는, 그래서 다시 죽어가는 내 식구가 보이고 예수님과의 만남이 기쁨이 되는 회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에서 정말 우리 삶에 정말 무서운 귀신을 보았는데 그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귀신이 아니라 내 배를 부르게 해주고 내 자존심을 세워주는 돼지떼가 정말 무서운 귀신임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 삶에 이 돼지떼 때문에 자녀가 죽어가는 것도 안 보이고 배우자가 죽어가는 것도 안 보이고 나 또한 죽어가는 것도 안 보이는 이 무서운 돼지떼는 무엇이 있습니까? 주님, 간절히 바라오니 오늘 예수님을 얻고 돼지떼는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돼지떼를 잃더라도 예수님을 만나는 열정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서 돼지떼와 더불어 배부르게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을 소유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돼지떼에서 자유하게 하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